안녕하세요. 저희는 로마에 도착했어요. 신혼여행 마지막 종착역
로마 로마
로마 로마
로마.
로마 로마. 예? 뭐요? <laughs> 이제 트레비 분수 갔다가 판테온 갈 겁니다.
오, 젤라.
젤라또 하나 먹을래?
아,
젤라또 하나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용과
프렌치 프로스
passion fruits. French fruits 아니고.
멜론 멜론 코코넛.
왜 뭐 먹을래?
나 passion fruits.
어?
Passion fruits.
Passion fruits?
어, 키위도 있다.
키위 쟤 상큼한 거 먹고 싶구나.
나 키위 라임.
나는 되게 먹고 싶은 것도 있어?
아니, 제일 많이 나는 게 맛있는 거.
혹시 몰라, 그건 한 통만 나갔을 수도 있어. 나머지 건 여러 개 나오고 세 개로 갈았을 수도 있다고.
이거 키위 껍데기도 넣었나봐. 진짜 맛있어.
되게 상큼하다.
민트인가? 응.
약간 사과 맛도 같이 나. 오! 헤이즐넛.
미 싫어.
페레로로쉐 맛. 이 페레로로쉐 맛이에요.
네. 쫀득하진 않다.
뭔가 피렌체랑 느낌은 비슷한 것도 있는데 좀 널찍널찍하고 큼직큼직하다.
맞아.
아주 맛있습니다. 와, 또 마지막 날이라고 날씨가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아까 엄청 비었는데.
아까 진짜 피렌체에서는 물에 빠진 생쥐 마냥 쫄딱 젖어가지고.
트레비 분수로 가보자.
가보자고.
거리가 진짜 예쁘다.
여기야?
응.
오,
오, 쉣.
어마어마하다.
그 앞에 가보자. 여기도 이제 입장료 받는데 사람들이 너무 쓰레기 버리고 와가지고.
아,
어때?
멋있는데?
트레비 분수라니. 와, 근데 이것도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사람 봐. 오늘 화요일인데. <laughs> 하나, 둘, 셋. 와, 역시 트레비 분수에 사람 엄청나게 많고 역시 로마야. 피렌체랑은 달라. 저는 판테온 구경하러 갑니다.
너무 관광지. 멋있다.
러쉬.
저 야바이가 다 한 팀이라며.
저 야바, 저 다 사기, 사기. 아, 저 다 사기야 저거.
관광.
저거 처음에 돈 따는 사람, 아, 주변에서 구경해서 돈 거는 사람 다 같은 한 팀이야. 뭔가 확실히 더 관광지 분위기는 난다. 와, 오늘 근데 날씨 진짜 미쳤다 오늘.
한국은 약간 춥대.
그래? 일주일 차이에 우리는 완전 더울 때 출발했는데. 와, 여기도 유명한 교회인가 봐.
어, 멋있다. 너도.
고마워.
작가 같네.
그래, 멋있어 보여?
응.
렌즈 사야겠다. <laughs>
산타야치오 교회래, 산타야치오.
산타루치아. 자기 판테온 잘하잖아.
우와. 잘하지.
와, 판테온도 사람 되게 많다.
와.
와.
웅장한데?
우와. 와, 자기가 좋아하는 돔이다. 와.
와, 진짜 높다. 와. 원래는 여기 이렇게 화로 같은 걸 해서 높게 해서 불을 피워가지고 저기서 수증기를 빠져나가게 해서 위에서도 비가 내려도 안 들어왔대요. 그 자연광으로 비친 비추되, 와, 저렇게 비친 비추되 비가 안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 계속 불을 피워놔가지고. 그 당시에 머리가 진짜 좋았다. 원래 이 옥상 저기 입구 쪽에 막 여러 신들의 동상이 있었었는데, 청동상이 있었었는데 그것도 다 철거했다네요. 옛날에. 진짜 이 유럽의 건축물들은 정말 웅장하다. 이제 판테온 구경하고 나왔고 이제 라보나 광장으로 또 가보려고요. 가서 뭐 좀 마시면서 좀 쉬어야겠어요. 이 마지막 로마의 휴일을 만끽해야지. 우와, 여기야?
광장이야.
와,
여기가 프리마켓도 하고.
타로도 보시네.
근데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그치. 지금 로마가 진짜 어딜 가도 다 공사하고 있대요 지금. 오, 이렇게 저렇게 쭉 길거리 있네.
괜찮지?
이건 또 뭐야?
와.
그니까 그거 보고 말한 거야. 이제 배고파서 슬 점심을 먹어야겠어요. 와, 피자. 저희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까르보나라랑 미트볼 파스타. 저기 주인분이 엄청 친절하시네. 한국말도 잘하시고. <laughs> 안녕하세요. 그냥 지나가다가 라보나 광장 근처에 있는데 아무데나 앉았는데, 나보나 광장에 앉았는데 날씨도 시원하고 너무 좋네.
나보나.
맛있게 먹어볼게요. 저희는 밥 맛있게 먹었고, 여기 그 레몬, 이게 레몬 뭐야 이게? 뭐 여기가 로마가 레몬 유명한가 봐요. 레몬샵에 왔어요.
뭐 레몬 제품이 많아요.
So you get a little shot of it and a little shot.
아, 이게 다 이탈리아 건가 봐.
이거 그 입덧 사탕 그거 아니야?
아, 맞아. 근데 거기 안에 술이 있어.
아, 그러네. 술이 뭐 하나씩. 이게 약간 문화인가 봐. 레몬 뭐를 먹는 게.
대박.
근데 레몬 저게 뭐 확실히 유명한가 봐. 와, 날씨 너무 좋다.
와, 피아노 같다.
와, 진짜 피아노를 줄을 그냥 치는 것 같다.
마림바 같기도 하고. 마림바 스타일인데 피아노 소리 나요.
에이. 와.
이제 어디가?
이제 돌아다니는 거지 뭐. 우리는 NP 커플이니까. 이게 피해 여행 아니겠습니까?
계획이 없긴 해.
우리 저기 들어가 보자. 저기.
우와.
<laughs> 저기
약간 취해서 지금 피곤해.
알딸딸하지? 알딸딸. 저희 지금 와인을 몇 잔씩 했더니 약간 알딸딸해요 지금. 와인 한 잔씩 더 해버려?
화장실
아, 화장실 갔다가.
완전 기념품 샵.
기념품 샵이네. 이런 잔 귀엽다.
응, 소주잔.
소주잔, 그지? 이건 진짜 그냥 기념품 샵인가 봐요. 야, 진짜. 저희는 오늘 마지막 날이라 좀 여유롭게 좀 쉬어가면서 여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 진짜 건물이 멋있다.
귀여워. 안녕. 타쿠나. 저희는 이따 저녁 한식 먹을 건데 그 전에 잠깐 숙소 들어가서 쉴 겁니다. 또 선물 샀어요. 이게 쇼핑 중독자 아니야?
쇼핑에 돈을 너무 많이 써. 근데 여행이 또 그런 거지.
그치, 또 여행에 또 반은 쇼핑 아니겠어?
맞아. 아까 편했는데 지금 힘드네.
일로 올라와. 저기 바닥 거기 까끌까끌해.
오빠 크록스 신으면 통풍이 많이 온다며?
왜?
나도 몰라. 물어볼래 했는데.
통풍이 많이 온다고?
어. 통풍이 아닌가?
어떻게 통풍이 올 수 있지? 근데 이제 발에 변형이 와서 발의 아치가 무너질 수는 있지. 그래서 평발이 되거나
아, 그래? 어.
이제 무릎이 망가지거나 그럴 수는 있어.
왜?
이게 잡아주질 않고 물컹물컹 하잖아.
왜?
신발이 그런 건데?
왜?
글쎄?
왜?
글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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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힘들어.
저희가 지금 와인을 마셔서 이렇습니다.
난 리큐어 너무 안 많이 먹었어.
아, 그리고 이거 사는데 계속 레몬이랑 메론이랑 피스타치오랑 술 리큐어를 계속 줘가지고 그거 좀 몇 잔 받아 먹었더니 좀 알딸딸하네.
재밌었어.
아, 오늘 끝나지 않았어.
안 끝났지만 재밌었다.
<laughs> 제가 또 냉면이 얼마나 맛있을까?
이런 거는 한국에.
이런 거 한국에 다 팔지.
우와, 연어도 팔고.
저희 와인 한 병 사고 해서 가지고 숙소 들어가려고요.
쌀국수도 팔고. 우와. 우와.
와우.
샴페인. 진짜 싸다. 6,000원, 7,000원.
우와, 그러네.
와.
뭔지 모르지만
와인 한 잔에 왜 이렇게 싸? 이거 6,000원이야.
와인이 이런 팩에도 들어가 있다.
아니, 팩으로 먹자.
1유로인데? <laughs> 너무 맛없는 거 아니야? 요리용 아니야?
원래 전에 따로 먹는 건데.
너무 싸면 맛이 없을걸? 원래 와인 모를 땐 어느 정도 가격이 있는 거 사랬어. 화이트? 로제?
화이트.
화이트? 맛있겠다.
어? 스파이시는 없나? 이게 제일 매워 보이긴 하는데. 근데 라면 그게 다야?
뭐 팟타이도 있어, 자기야.
대박. 아, 팟타이 맛있겠다.
팟타이 먹을래?
응. 난 안 먹어. 난 이거. 블랙베리.
팟타이 안 먹나 보자. 어?
어?
Korean barbecue flavor?
그거 맛있겠다. 그 두 개 하자.
이렇게? 그래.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힘내, 이따 냉면 먹어야지.
냉면 맛있겠다.
<laughs> 가서 한 2시간만 쉬고 나오자.
응.
우리 마지막 날이야. 힘내야 돼. 내일 한국 간다고. 내일 한국 가고 내일 모레 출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나 이제 이것도 이제 적응됐는데.
시차? 아니, 나 촬영해주는 거?
시차, 촬영, 뭐 음식 다 이제 적응됐는데.
이제 적응됐는데.
확실히 패션에 진짜 파리든 이탈리아든 패션에 그런 게 너무 많아.
맞아. 확실히 스타일이 여러 가지.
어,
우리나라는 유행도 많이 타고, 물론 요새 다양해졌지만 그래도 막 유행도 타고 하는데 여긴 진짜 알다가도 모를 패션들도 보이고.
맞아. 아, 너무 재밌어.
아, 유럽이 재밌지요.
나 퇴사하고 오자.
자기 퇴사하고 미국 가기로 했잖아.
응. 아, 미국은 다음 생에 가고.
다음 생?
유럽을.
적은 나라를 너무, 우리 세 개 나라는 좀 많고 두 개 정도?
아니, 그러니까 유럽을 소규모 시골을 투어하는 거야.
그 성나 남프랑스 엄청 좋대.
거기가 와인의 성지야.
그래, 거기 나왔잖아.
자기야, 거기서 포도밭이 쩔어 그냥.
그 라미란 씨 나오는
언니네 머시기.
그래. 거기서 남프랑스 가잖아.
그래, 거기서 한가인이 연정훈이 와인 좋아해서 와인 사주자, 비싼 거. 근데 거기에 제일 비싼 게 1억 단위야.
우와. 근데 한가인 연정훈님은 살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한가인도 안 사더라. 딸또리야.
네?
<laughs> 딸또리야.
딱도리야. 닭도리탕이요? 저희 숙소에서 쉬고 있었는데 허니문이라고 했더니 이렇게 샴페인 한 병 서비스로 가져다 주셨어요. 갬동 갬동. 갑자기 똑똑해서 깜짝 놀랐네. <laughs> 요거까지 편지랑 이렇게 해가지고 허니문이라고 서비스 주셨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인 bottle로?
화이트 와인.
마지막 날 로마의 휴일입니다. 안에서 지금 샴페인 2병 먹었고 한 병 더 마시러 나왔어요. 유럽 어떠세요?
Good.
뭐라고요?
Good.
Good. Good. <laughs> 열심히 살다가 유럽 또 오자.
안 살고만 안 돼.
가시가 많네. <laughs> 가시가 많아.
귀여워. <laughs> 끼부리네.
뭐라고?
끼부리네.
내가 너한테나 끼부리지 뭐 어서 하겠냐.
안 부려봐.
<laughs>
투턱.
경련. <laughs> 경련. 그래도 내일이면 연휴 보니까 좋다.
오빠 장미랑 되게 잘 어울린다.
고마워. 많이 취했다.
만취 아니야? 만취.
이빨. 만취. 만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